이거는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. 구호흡을 이렇게 유지한 상태로 아이들이 성장을 하게 된다면, 안녕하십니까, 제일치과 김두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구호흡, 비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, 구호흡이 성장기 아동에게는 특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먼저 비호흡은 이제 말 그대로 코로 숨을 쉬는 걸 비호흡이라 하고요. 구호흡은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을 구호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마 대부분 많은 분들은 비호흡을 할 텐데 구호흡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긍정적인 영향보다는 부정적인 영향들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구호흡보다는 비호흡 위주로 하시는 게 좋을 텐데요. 비염이나 축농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어쩔 수 없이 입으로 숨을 쉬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요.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비인후과를 가셔가지고 축농증이나 비염 같은 거에 대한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먼저 구호흡을 하시는 분들은 입을 항상 벌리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입속에 있는 침이 잘 마르게 됩니다. 침은 우리 입속에서 세균을 막아내는 항균 역할도 하고 또 윤활 역할도 하기 때문에 침이 부족해진다는 것은 결국 우리 입속에서 세균이 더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, 입속이 좀 뻑뻑한 느낌이 좀 들 수도 있고 또 구취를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. 충치도 잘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. 구호흡을 하게 되면은 혀가 항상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뺨 쪽에 있는 그 얼굴에 있는 근육들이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됩니다. 이렇게 무리가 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턱관절 질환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치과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. 구호흡을 이렇게 유지한 상태로 아이들이 성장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의 얼굴형이 좀 변할 수가 있어요. 전문적인 용어로 아데노이드형 얼굴이라고 하는데, 긴 얼굴형과 턱이 없는 무턱형, 이런 얼굴이 아데노이드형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성장기 아동에게는 구호흡이 곧 이런 얼굴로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가 뭐 비염이 심해서 자꾸 구호흡을 하게 되고 구호흡을 이미 습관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아이를 데리고 치과에 한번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구호흡이 꽤 오랫동안 이미 아이가 한 상태라면은 악궁이라고 해서 치아가 들어가는 잇몸의 공간, 이걸 악궁이라고 하는데 악궁이 좀 좁아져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치아가 약간 돌출형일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구호흡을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의 경우에서는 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텐데, 시청자분들의 아이들 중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으시다면 치과에 오셔서 뭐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하니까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본인이 생각하시기에 구호흡을 습관화돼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습관을 바꾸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노력을 하시면 또 바꿔지는 게 구호흡이기 때문에 계속 노력을 해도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아마도 비염이라든지 축농증 이런 것으로 인하여 코로 숨을 쉬는 게 굉장히 불편하시니까 이비인후과 가셔가지고 비염, 축농증 이런 거에 대한 치료를 먼저 선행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그런 다음에도 이제 습관이 잘 교정이 안 된다 싶으시면 또 치과 오셔가지고 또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